제주로 가는 하늘길은 벌써 막혔습니다. 연휴 시작 전날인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주요 시간대 항공편은 매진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이십칠일 이후 귀경길 항공편도 동이나 자리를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설 연휴 항공권 가격이 편도 십만 원을 넘어서는 등 부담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. 항공업계에 따르면 제주행 항공권 예약률은 평소보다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지만 국내선 공급 부족으로 좌석난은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.
이십사 일 아침 아홉 시 이후부터 어, 이십오 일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 일까지는 좌석이 만석이에요, 현재. 김포 출발. 특별기는 아직 편성이 안 됐습니다. 연휴가 긴 게 가장 예약률이 높아지는 이유가 이라고 생각합니다.
좌석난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항공편 감축입니다. 제주항공은 최근 무안공항에서 사고 이후 안정성 강화를 이유로 제주 노선 네 개 항공편에서 팔백삼십팔 편 감편을 결정하며 십오만 석이 줄었습니다. 더구나 제주항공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이후 제주 노선 자체 항공편이 팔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전체적인 공급량 축소로 좌석난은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천백만 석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천삼백만 석까지 증가했던 게 지난해 이천구백만 석으로 십 퍼센트 상당 줄어 구조적인 좌석난을 불러오고 있습니다.
어, 한 이십육만 원대고요. 음, 그 이외에 저가항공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십사만 원대 그 정도. 연휴 때 좀 받아보려고 광고를 했어요. 저렇게 일월 십이일, 일월 십사일 이렇게 했지만 좌석이 안 되니까.
반면 국제선은 지난해 이용객 이백사십삼만여 명으로 회복세를 보였지만 국내선 좌석난은 여전해 제주 관광업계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 항공편 감축과 설 연휴 수요 폭증이 만든 좌석난이 갈수록 업계 고민을 키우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. JIBS 김지훈입니다.